고난이 닥쳐오면은 누구나 다 질문이 생기죠.
중세의 그 행위를 공로로 봐서 거기에 대한 반대급부로 구원을.
이상해요. 주님 없이 열심히 살아가는데 이제 다 가진 것 같은데 또 두려워. 여러분, 그게 인생이에요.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살고 있는 지금 오늘 이 시간 여기에서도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의 주인이신 줄 믿습니다.
현대교회가 안고 있는 참 큰 고민거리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구원 인플레 현상입니다. 구원 인플레이션 현상이에요. 인플레가 뭔지 아시잖아요. 돈을 많이 찍어내면 나중엔 돈 가치가 없어져 인플레가 되잖아요. 교회에서 말이죠, 구원을 너무 손쉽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당신 예수 믿습니까? 믿습니다. 아, 당신 구원받았군요. 막 너무너무 쉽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입으로는 예수 믿는다고 하지만 실제 그 내면에 진정한 변화가 있는 사람인가를 체크를 하지 않아요. 정말로 과거의 죄를 다 주님 앞에 회개하고 새 삶을 시작했는지에 대한 증거를 정확하게 점검하지를 않아요. 그저 입으로 예수 믿는다 하고 교회만 열심히 다니면 다 잘 믿는 사람인 줄 알고, 당신 구원의 확신이 없으면 당신은 믿음이 그만큼 잘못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원의 확신을 가지십시오 하고 억지로 구원의 확신까지 강요하는 이상한 상황이 되어버렸어요. 기독교의 구원, 기독교의 은혜를 너무 쉽게 받는 것으로 착각하기 때문에 자기가 신앙이 좋고 반드시 구원받는다고 믿고 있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는데, 그 가운데는 착각에 빠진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니라 그 말이에요.
그럼 구원을 우리가 받아들이는 데 있어서 아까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하는 부분하고 우리의 책임 이런 부분을 어떻게 그러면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구원이라고 하는 문맥 안에서.
논리적으로는 사실 그게 어긋나 보이기도 하죠. 적어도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으로는. 근데 이제 성경이 그 두 가지를 다 강조한다고 말을 할 수 있는데 상황 따라 달라지는 측면이 있죠. 때로는 주권이 강조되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의 책임이 강조되기도 하고 그건 상황 따라 달라요. 예를 들면 굉장히 힘겨워하는 그런 이렇게 성도들, 열심히 살려고 하지만 인생이 힘들어. 그래서 좀 많이 지쳤어요. 그런 성도들에게 가서 무슨 얘기 하겠습니까? 너 제대로 안 하면 죽는다. 그러겠어요? 그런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얘기하고 하나님의 약속은 변치 않는 얘기를 하고 어렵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이끌고 가실 거라는 얘기를 함으로써 힘을 내게 하잖아요. 반대로 조금 약간 이렇게 맛이 갔어, 애가. 까불어. 교만해. 그리고 좀 이렇게 좀 사는 게 이상해졌어. 그런 친구들한테 가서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우리 하나님의 부르심은 변치 않으시고 이런 얘기하면 어떻게 해요? 끝장나는 거지. 그대로 골로 가라는 얘기하고 똑같은 거예요. 오히려 그런 친구한테는 너 정신 안 차리면 너 끝장난다 하고 경고하는 거죠. 그러니까 신약 성경도 그 상황에 맞는 얘기들. 로마서 이렇게 뒷부분 가면 사실 사도 바울이 지금 나는 이렇게 마치 도살자 앞에 선 양처럼 죽을 목숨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것처럼 얘기하잖아요. 그죠? 8장 끝부분에 보면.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신뢰하주는 하나님의 사랑이 변치 않을 거라는 걸 아니까 그런 문맥에서는 하나님의 사랑이 전부인 것처럼 얘기를 하죠, 당연히. 근데 바로 그 앞에 보면 성도들 향해서 또 제대로 안 하면 끝장난다고 경고를 계속하죠. 바울도 한편으로는 그런 깊은 확신을 가지고 있었지만 고린도전서 9장에 보는 것처럼 나 역시 이 버림을 받을 수 있다는 가능성 자체는 자기도 부정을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구원자이신 한 내가 내 구원을 결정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런 겸손함 속에는 자연히 하나님이 구원의 주권자인 한에는 구원이 내 마음대로가 아니다. 나 역시 하나님의 그 뜻에 어긋날 때 구원에서 탈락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인정을 해야죠. 하지만 우리가 겪은 하나님은 적어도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찾아오신 하나님. 그 십자가는 바울이 감동하는 것처럼 죄인인 우리를 위해서까지 아들을 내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을 우리가 신뢰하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미래를 보면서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많겠지만, 쉽지는 않겠지만 하나님의 그 사랑을 신뢰하면서 우리가 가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이 8장에서 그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러니까 지금 열심히 잘하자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지. 그러니까 뭐 이렇게 안심해, 그게 아니었다는 거지.
그렇다면 만약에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그 주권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사랑은 신실하시고 변함이 없으시지만, 그러나 우리의 책임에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함으로 순종의 삶을 살아야 한다.
그럼요. 물론 이제 그 역설적인 표현이 가끔 등장하죠. 예를 들면 이렇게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어 가라 라고 얘기하고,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소원을 두고 그렇게 해나가신다, 이런 식의 표현이 될 수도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기도 하고 우리가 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그 두 개가 서로 충돌하는 상황은 벌어지지 않아요, 논리적으로. 그러니까 보는 관점의 문제인 거죠.
교수님 말씀을 다 듣고 나니까 제 안에 너무 안타까운 마음은 칭의와 구원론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왜곡된 구원론, 또는 전통적인 부분적인 이해의 구원론, 또는 구원파적인 값싼 구원론, 이런 이해만 하고 있고 다른 얘기하면은 또 행위 구원론자라고 하기 때문에 너무 안타까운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이 교수님께서 우리 목회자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 또 실제 교수님께서 이를 위해서 하고 계신 그런 부분들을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목회자들이 그 복음에 대한 바르고 깊고 넓은 이해가 있어야 되고, 이 복음을 해석해서 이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신학적 사고 능력을 길러야 돼요. 근데 이러기에는 신학교 3년 MDiv 과정이 너무 짧아요. 난 한국에서도 한 12년 가르쳤고, 미국에서도 내가 MDiv 과정을 미국 아이들, 미국 학생들 MDiv 과정을 한 20년 가르쳤는데, 지금 한국 신학교육이 많이 나아진 거예요. 그러나 지금도 솔직히 말해서 내가 한국에서 신학교에서 가르친 분량과 요 풀러에서 여기서 regular MDiv 과정에서 가르친 분량을 비교하면 한국에서 교육은 미국의 과정의 반밖에 안 돼. 거기에다가 한국에서 교육의 제약이 또 많아. 나 시간도 없으니까 다 설명할 수가 없는데, 책들도 부족하고 학문적 토론도 굉장히 한국엔 제약도 있고 굉장히 부족해요. 미국의, 그러니까 풀러에서 그런 짱짱한 MDiv 과정을 가르쳐도 이 학생들이 졸업할 때는 신학교에서 여러 과목들을 조금씩 조금씩 단편적으로 배우는데 이걸 통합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느끼고, 가장 중요한 복음이 무엇이고 복음을 어떻게 선포해야 할 것에 대해서 깊고 포괄적인 이해가 결여돼요. 그걸 스스로들 다 그렇게 고백을 해. 모든 목회의 근본은 무슨 형태의 목회를 하든 결국 근본은 복음이 무엇인가를 확실히 알고 그 복음을 포괄적으로 해석하는 능력, 그 삶에 적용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신학적 사고 능력을 기르는 거다. 목사님들이 열심히 공부해서 복음을 바르고 깊고 넓게 선포해야 부분적 복음을 선포함으로 복음 전체가 왜곡되는 일이 없고 이 우리 영성이 왜곡되는 일이 없고, 그래서 오늘 한국의 교회 현실 같은 것을 극복할 수 있고 교회 갱신이 일어나고, 교회 갱신이 일어나면요, 그 무슨 기법 몇 개 가지고 되는 게 아니에요. 신학이 바로 서야 돼. 복음에 대한 이해가 확실해야 돼요. 바르고 확실해야 돼. 그 기본이 없으면은 뭐 무슨 목사들 모여서 우리 바르게 삽시다. 서로 다짐하고 갱신하고 그런 것도 다 도움이 되죠. 그러나 그것의 기본이 먼저 이루어져야죠. 그 양떼를 오도해서는 안 되지. 복음의 생명의 길로 인도를 해야죠. 그게 목자죠. 그게 선한 목자지. 그러니까 책임감을 가지고 목회를 두렵고 떨림으로 해야지.
이 한국 교회의 칭의와 이제 구원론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성경 전체에, 로마서도 로마서 전체에, 그리고 갈라디아서 갈라디아 전체뿐만 아니라 데살로니가 전서와 빌립보서와 혹은 고린도 전후서 전체의 가르침을 충분하게 생각하면서 왜 이 성경에서 이 교회에서 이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는지를 충분하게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 교회가 이 구원론을 이해할 때에 바울의 어떤 특정한 서신뿐만 아니라 야고보서의 가르침도 주목해야 되고 특별히 복음서, 마태복음서의 가르침도 주목해야 됩니다. 분명하게 마태복음서에서 예수님은 산상설교에서 너희 의가 바리새인과 서기관보다 낫지 아니하면 결단코 하나님의 나라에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고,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야 된다. 나무는 열매를 통해서 보아야 된다. 그런 교훈뿐만 아니라 소위 열처녀 비유라든지 달란트 비유라든지 양과 염소의 비유에 있어서 순종, 제야도 행위가 없는 자들은 분명하게 천국에 들어가지 못했거든요. 그런 가르침과 같이 생각해야지 마치 바울의 특정한 어떤 부분에 오직 믿음으로 오직 은혜로 의롭게 되고 구원받는 그 부분만을 너무 절대화시켜서 다른 성경을 보지 못하고 복음서의 예수님의 교훈을 보지 못하고 그래서 편협된 이 구원론을 가지고 있는 이 문제가 해결되고 성경 전체의 가르침을 폭넓게 보고 폭넓게 가르치고 또 설교될 때에 한국 교회의 잘못된 이 칭의 구원론 문제가 조금씩 조금씩 개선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건 이제 교수님께서 신학자 입장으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고, 이제 저는 목회자 입장으로서 목회자들이 또 해야 될 몫이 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신학교를 다 졸업했으니까. 그리고 목회 현장에서 사실 뭐 열심히 연구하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또 그렇지 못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목회자들의 입장에서 그러면 어떤 그 해결책을 제시하실 수 있어요?
일단은 바울이 말한 그 복음의 능력, 소위 그 구원의 능력으로서의 복음에 대한 이해가 선명해야 되겠죠. 복음에 대한 자신감이죠. 그러니까 신학적인 이해 이런 문제를 떠나서 실제로 이 복음이 믿는 자를 구원에 이르게 하시는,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그래서 하나님을 얘기할 때 우리도 바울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혹은 아브라함 얘기죠. 아브라함의 죽은 몸, 사라의 죽은 태를 살려내서 아들을 주셨던 바로 그 생명의 하나님, 혹은 그 마른 골짜기 엄청난 뼈들에게 생명을 줘서 살아나게 만드시는 바로 그 하나님의 스토리가 우리 복음의 스토리라는 것을 사실은 분명히 일단 확신하는 게 필요하겠죠. 그래서 저는 확신의 문제가 근본적으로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 자신감이 없어요, 많은 분들이. 근데 그 확신이 있을 때 그 확신을 가지고 선포하겠죠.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 결국은 우리의 문제에 대해서도 뒷걸음을 치면서 혹은 제가 책에 쓴 것처럼 하향 평준화하는 방식으로 복음을 값싸게 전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책임을 분명히 선포하고 거기서부터 하나님의 어떤 초대의 귀를 기울이게 만들고 그렇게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저는 그러면서 능력으로서의 복음 자체를 우리 목회자들이 좀 더 확실하게 이해하도록 좀 더 치열하게 말씀과 씨름하고 혹은 말씀의 도전 앞에 좀 우리를 열고 신학적으로 자꾸 나를 변호하려고 자꾸 막을 치지 말고 방패 들이밀지 말고 그러니까 신학이라는 걸 좀 떼고 적나라한 메시지 앞에 우리를 좀 이렇게 오픈할 필요가 있지 않느냐.
바울은 그 빌립보서 2장 12절에서 너희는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고 그렇게 강조하지만 바로 13장에서 이 일을 이루시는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것을 분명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제 그리스도께서 하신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을 통해서 이루신 그 예수님 그리스도나 혹은 오늘 성령을 통해서 우리 안에서 우리의 구원을, 우리의 의를 현재 시절을 통해서 이루어 가시는 그리스도나 혹은 장차 재림에서 우리의 최종적인 의와 구원을 완성하실 그리스도, 그분은 히브리서 저자의 말처럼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 동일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어제 이루신 그분이 오늘 우리 안에서 이루시고 또 재림하실 때에 완성하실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본다면은 우리의 의와 구원은 아무리 인간의 순종과 행위를 강조한다 하더라도 그것은 그리스도와 인간의 합작뿐만 아니고 전적으로 오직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이고 삼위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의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또 오직 은혜로 라는 말이 잘못됐다고 볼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구원을 얻는 것도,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도, 구원의 완성도 오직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되는 것이다. 우리의 행함조차도 우리의 순종함조차도 은혜로 믿음으로 되는 것이다. 그렇게.
예, 분명한데 그런데 이제 그러한 주장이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우리의 책임을 요구하는 윤리적인 문제, 순종을 배제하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이루어 가시고 이루어 가실 일을 위해서 너희는 성령을 쫓아라.
성령을 따라라 라고 말을 하고 있고, 성령을 쫓고 따라야 될 것은 역시 또 우리의 책임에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교회가 믿음과 행함이 일치하는 온전한 복음을 다시 회복하면 온갖 더러운 죄로부터, 그 죄에서 나는 악취로부터 이 사회를 치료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한국 교회가 부패 지수가 저렇게 높고 거짓과 불의가 그리고 갈등이 저렇게 심각한 나라가 된 거예요. 칭의의 복음 자체가 잘못 이해돼서 그래요. 심각한 신학적 문제와 심각한 목회적 문제, 영성의 문제, 삶의 문제. 대안이 칭의론을 올바로 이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칭의의 복음을 올바로 이해하는 거예요.
바울이 그 믿음이라고 말할 때 그것은 행위가 없이 믿음으로라는 의미가 아니었다는 거죠. 바울이 근본적으로 전제하고 있는 게 바로 구약에서도 그렇고 뭐 중간기 유대교도 마찬가지지만 신약 전체적으로 하나님은 우리의 행위를 요구하신다는 거죠. 우리는 순종해야 된다는 거죠.
바울은 로마서 전체를 이야기할 때는 또 독자들에게 핵심적인 메시지를 이야기할 때는 그가 말하는 믿음이 결코 순종을 혹은 사랑의 역사를 배제하는 믿음이 아닌 것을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When God saves a person, it makes a difference in your life.